팔토시 끼고 왔어요. 근데 이거 한 짝을 벌써 잃어버렸어요. 3월에 세차하고 지금 또 하는 세차여서 4번째 세차입니다. 다시 또 원점으로 돌아갔을 거예요. 지난 영상에서 호스가 자꾸 차에 닿는 게 다들 보기가 <laughs> 불편하셨나 봐요. 잘 잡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너무 일찍 나와서 카페가 문을 안 열어서 이거 갖고 왔지. 이거 먹으면서 할 거예요. 3만 원으로 시작하겠어. 손 떨려. 굉장히 무거운데? 굉장히 무거워.
뭘 누르면 나온다고 했는데, 아, 여기를 누르는 건가 봐. 이게 저는 한꺼번에 다 뿌렸더니 앞에 닦고 나면 여기가 좀 이렇게 굳어요. 앞에 먼저 뿌리고 닦은 다음에 뒤에 뿌리고 어차피 2분만 기다리면 되니까.
출구 쪽, 입구 쪽 아무것도 없는데?
벽에 없어요? 벽에 세워져 있는 거?
그러니까 뭐 카트 이렇게 접었다 폈다 하는 그런 카트 얘기하는 건가요?
네. 네.